자, 이제 지금부터는 우리 공인중개사법 외의 법 중에서 우리 중개실무상 중개업자가 무엇을 알아야 되는가, 그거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 공인중개사법 맨 앞부분에 그 나무 있죠? 그 나무를 한번 보실까요? 두 번째 나무, 실무라는 나무가 있었죠? 그거 펴셨나요? 오케이. 자, 그 실무 나무 보니까 두 번째 나무까지가 타법 관련 중개 실무상 행위제한 제재사항이 뭔가를 파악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실은 우리 공인중개사법 및 중개실무 파트는 2차의 첫 번째 과목으로 되어 있지만은 실은 뭐예요? 그렇죠. 마지막에 사실은 배워야 될 과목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그죠? 자, 보니까 첫 번째가 이제 잔가지 보니까 민법, 민사특별법. 와우. 1차에 굉장히 중요한 과목이고, 실질적으로 이제 공인중개사의 합격을 결정짓는 그 결정타가 바로 이 민법이죠. 그렇죠? 그래서 또 나옵니다. 1차에서 나오고 2차에서도 나오고, 그 다음 또 두 번째 민사집행법. 결국 이제 경매 얘기입니다. 경매. 그렇죠? 그래서 최근에 많은 얘기가 되고 있죠. 그래서 경매. 그 다음 세 번째 부동산 등기 특별조치법. 요 검인계약서 관련해서, 그래서 요거는 앞에 이제 우리 거래계약서 할 때 잠깐 봤었죠. 그 다음 네 번째 이제 관련된 공법들, 공법. 그래서 우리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국토법부터 해가지고 마지막 농지법까지 해서 그 내용들이 중요하죠. 그렇죠? 요거는 이제 우리가 나중에 이제 마지막 부동산 공법에서 이제 다룰 것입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외국인 토지법이라는 게 있어요. 외국인도 토지를 취득할 수 있겠죠. 그 취득하는 행위 뭐 한다? 일정 제한을 가하겠다 이거죠. 또 위반하면 제재를 할 것이고, 또 외국인이 될 수도 있죠. 그죠? 외국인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도 또 이제 일정 행위 제한과 그에 따른 제재사항이 따릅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정의하고요. 참고적으로 이제 마지막 하나 이제 장사 등에 관한 법률이 있어요. 묘지 관련한 법이 있습니다. 그걸 이제 하나 더 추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24번째 테마 보시죠. 중개실무 관련 민법 및 민사특별법. 이미 1차에서 모두 정리했습니다. 그죠, 실은. 그래서 민법에서는 가장 우리 시험에서 빈번하게 나오는 게 특히 이제 임야를 중개했을 경우에 뭐가 문제가 됩니까? 그죠? 묘지. 아니, 묘지가 문제가 돼요. 그래서 특히 이제 분묘기지권이 있는 토지 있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 지상권 파트에서 다뤘죠. 지상권. 그 지상권의 분묘기지권이 핵심이 되겠고요. 민법에서는. 그 다음 민사특별법에서는 말이죠. 여러 가지 했었지만은 그 중에서 특히 우리 주택임대차보호법, 상가건물임대차보호법 핵심이 되죠. 그렇죠? 특히 그 중에서도 대항력 관련해서 아주 핵심적인 내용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포커스를 맞춰서 우리 1차에서 한번 다시 한번 복습을 해 주시면은 뭐 충분할 것 같아요. 뭐 시험이야 보면은 뭐 별다른 내용 없습니다. 오히려 1차보다 더 쉽죠. 단지 문제에 뭐예요? 중개업자. 요 한 단어가 더 첨가된 거 외에는 차이가 없습니다. 실은. 문제도 더 쉽고. 자, 그래서 이제 첫 번째 타법이 민법 및 민사특별법이 될 것이고요. 이제 중요한 게 이제 25번째 테마죠. 그죠? 25번째. 우리 중개실무 관련 민사집행법. 그래서 이제 경매공매입니다. 경매공매. 그래서 이제 부동산 경기가 이렇게 호황일 때는 이 중개업이 잘 되고요. 중개업이. 부동산 경기가 침체될, 불황일 때는 이 경매가 잘 됩니다. 그쵸? 그래서 부동산은 계속 흐르는 거죠, 실은. 그러니까 겨울에 이제 얼음이 탁, 그죠? 강 위에 한강 위에 얼음이 쫙 얼면은 물이 겉으로 봤을 때는 안 흐르잖아요. 그렇죠? 그러나 그 밑에서는 무수하게 흐른다 이거예요. 그게 바로 경매입니다. 그럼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그 용어의 개념을 한번 보죠. 밑에 보니까 경매하고 공매를 비교해 놨어요. 우리나라 말의 용어 개념은 실은 이제 그 한자를 이제 곰곰이 되씹어 보면 말이죠. 그 뜻이 우러나옵니다. 마치 우리가 이제 밥을 이렇게 씹으면 단맛이 우러나오잖아요. 계속 씹으면은 똑같아요. 이 경자가 보니까 경매의 경자 보니까 경쟁시킬 경자, 경쟁을 시켜요, 서로. 응? 이 부동산은 하나야. 근데 이제 뭐예요? 여러 놈을 경쟁시킨다 이거예요. 뭘 가격에 대해서 경쟁을 시키는 거죠. 누가 많이 부른가. 그 다음에 매. 그래서 제일 비싸게 부른 놈이 있겠죠. 그렇죠? 첫 번째 사람이 1억. 근데 옆에 1억 2천, 1억 5천. 더 없습니까? 오케이, 너. <laughs> 이렇게 너한테 팔겠다 이거죠. 팔 매자를 쓰죠. 그래서 경쟁시켜서 판다. 근데 어디를 통합니까? 어디를? 그렇죠. 법원을 통할 뿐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경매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이제 이거를 갖다가 대행할 수 있죠. 경매를. 경매를 대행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공매는, 그리고 경매 보니까 밑에 이제 경매는 학자 입장의 용어다. 입찰은 참가한 사람의 용어고, 매각은 이제 법에서는 이제 매각이라는 표현을 쓰죠. 그죠? 매각한다. 이렇게. 똑같아요. 경매를 이렇게 다양하게 부릅니다. 그 다음, 공매는 이제 뭐예요? 공적인 어떤 기관들이죠. 국가, 지자체, 공공기관 등이 이렇게 경쟁시켜서 매매하는 거. 그걸 이제 공매라고 해요. 대부분 이제 밑에 보면은, 주관에 보면은 말이죠. 경매는 이제 법원을 통한다고 그랬죠. 공매는 한국자산관리공사, 캠코라 그래서 한국자산관리공사를 통해서 이제 많이 이루어지죠. 그리고 경매 종류도 보니까 임의경매가 있고 강제경매가 있네요. 임의경매는 뭐냐면은 임의적으로 그냥 때려버린다 이거예요. 경매권 있는 사람. 원래부터 그냥 경매권이 있는 거죠. 강제경매는 원래 그 사람이 경매가 없어, 경매권이 없어. 근데 예? 법원에다가 법원의 허락을 맡은 거죠. 그렇죠? 그러기 위해서 경매를 때리는 거예요. 강제적으로. 원래는 없는데 강제적으로 때린다 해서 강제경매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우리 전세권자는 경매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세기간이 끝났는데 전세금을 안 돌려줘요. 경매 때려버리면 물어볼 필요도 없이. 주인 물어볼 필요도 없이. 근데 이제 임차인들, 대부분 이제 이런 경우죠. 임차인들은 어떻게 돼요? 경매 못 때립니다. 못 때려. 임대차 기간이 끝났는데 보증금을 안 돌려줘. 그런다 해서 경매를 때리냐? 못 때려. 그래서 못 때려, 못 때려. 판사님한테 고자질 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허락을 맡아야 돼요. 그게 뭐예요? 집행문언입니다. 또는 채무명입니다. 당신 경매 때려도 돼요? 이렇게 하는 거. 자, 그게 이제 강제 경매예요. 그래서 당연히 어떻게 됩니까? 집주인 입장에서는 전세권 설정 안 해주려고 하겠죠. 왜 안 해주려는지 이해가 가십니까? 그래서 실질적으로 전세권을 제가 본 적이 없어요. 등기부에서. 본 적이 없다고요. 그렇죠? 자, 이렇게. 그래서 임의경매, 강제경매다. 그 다음에 뭐 낙찰가, 낙찰이 된 가격, 최종 낙찰된 가격 보니까 경매가 당연히 항상 그런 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싸다. 오히려 더 비싼 경우도 있죠, 공매보다. 일반적으로 항상 그 한국, 우리나라 말은 아다르고 어다르잖아요. 그렇죠? 주의해야죠. 일반적으로 싼 데 반해서 공매는 일반적으로 비싸요. 그다음에 대금 납부도 경매는 원샷으로 해야 되죠. 그러나 공매는 분납이 가능하다. 하지만은 그 압류부동산, 그렇죠? 세금을 안 내가지고 압류한 그 부동산에 대해서 공매가 떨어졌다. 그거는 뭐예요? 일시로 납부해야 됩니다. 그렇죠? 국가도 급하신가 봐요. 그 다음 페이지 보면은 그 안전성이라는 게 나와 있죠. 안전성. 얼마나 안전하냐? 경매는 좀 불안하죠. 이 명도 책임이 매수인이 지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좀 명도라는 것은 넘겨오는 거죠.
동산은 넘겨오는 걸 인도라고 그러고요. 부동산은 이제 명도라는 표현을 쓰죠. 경매에서 특히 명도. 명확하게 인도돼야 되는 거죠. 책임 누구한테 있어요? 아, 글쎄요. 낙찰받은 사람. 응? 낙찰받은 사람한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불안하죠. 하필 내가 경매 참가했는데 그 집 가보니까 누구예요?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용문신이 막 그려져 있어. 막 찾아갔는데 <laughs> 이렇게 나 어떻게 할 거예요? 어떻게? <laughs> 야, 이거 참 그죠? 아, 좀 불안합니다. 근데 이제 공매 같은 경우는 안전하죠. 아, 국가가 지키니까. 물론 압류부동산은 또 매수인에게 있긴 하지만 말이죠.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비싸고 일반적으로 싸다. 그런 이유가 여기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가격 인하율이 나와있죠. 즉 뭐냐면은 유찰 시의 저감률이다. 유찰이 됐다는 건 뭐예요? 경매가 진행되다가 낙찰자가 없는 거예요. 어? 아, 이렇게. 그런 경우는 다음에 이제 경매를 다시 붙일 때 말이죠. 디스카운트 돼요. 할인. 그쵸? 우리 마치 옷도 어떻게 돼요? 철질하면 세일 들어가잖아요. 똑같습니다. 별거 아니에요. 실은. 자, 근데 이것도 뭐 다르죠. 20%냐 10%냐. 일반적으로 20%인데 경매 같은 경우 보니까 어떤 지방법원의 경우는 30%인데도 있어요. 그렇죠? 그 다음! 그러면 경매라는 요놈이 어떠한 절차에서 진행되냐. 그래서 두 번째 경매 절차가 나와 있습니다. 먼저 채권자가, 그렇죠? 경매를 신청했죠. 경매권 가진 사람이 경매 신청하면은 법원이 과연 이거 할 건지 말 건지 법원이 경매를 결정합니다. 그 다음에 배당 요구할 사람들의 종기 언제까지 해야 되냐, 끝 종자 써서요. 끝나는 그 시점을 결정해주고 또 공고를 해줘요. 그 다음에 이제 매각 경매 준비를 하죠. 그 다음에 이제 매각 및 매각 결정기일을 지정 공고 통지를 해요. 그래서 매각 경매를 실시합니다. 근데 안 될 수가 있죠. 그쵸? 최하 1억 이렇게 파는데 말이죠. 최저 매각 대금을 다 뭐 9천, 뭐 8천 이렇게 써놨어요. 뭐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유찰됐다 이거예요. 그때 이제 다시 하는 게 이제 새 매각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 이제 잘 됐어요. 매각이 실시돼서. 그러면 이제 그 이해관계인의 의견을 들은 후에 이제 법원이 매각 허가 여부를 결정을 합니다. 결정이 됐다. 허가 났다. 그럼 매각 대금을 납부해야죠. 그렇죠? 납부해야죠. 돈 냈다. 그럼 뭐예요? 그때 이제 소유권이 발생이 되죠. 등기는 나중에 된다 할지라도 경매의 경우는 뭐죠?
민법 187조 기억나십니까? 법률 규정. 등기 안 해도 됩니다. 돈만 내면 나한테 소유권이 넘어와요. 나중에 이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게 되죠. 그 다음에 그 매각 대금을 내면은 그 돈 이제 찢어 가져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뭐예요? 배당. 그 다음에 아홉 번째 이제 소유권 이전 등기 촉탁이다. 이제 법원이 등기소한테 이 사람이 이 양반이 낙찰받았으니까 이 양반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 해주세요. 이렇게 촉탁 부탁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 인도 또는 명도 해야죠. 갔는데 용문이 이거. <laughs> 그렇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근데 경매에 참가를 하려면은요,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되죠, 실질적으로. 그쵸? 그리고 또, 담도 좀 있으셔야 되고, 그쵸? 응? 우리 같은 새가슴 잘 못합니다. <laughs> 실질적으로. 자, 그렇게, 왜냐면 이제 너무, 너무 많이 알게 되면은, 그죠? 이것저것 너무 재요. 너무 잰다. 그러다 보니까 행동에는 굼뜨죠. 그래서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참 그렇습니다. 여하튼. <laughs> 다음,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 그게 뭐예요? 무슨 공부? 경매에 참 권리분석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 권리분석. 권리를 분석한다는 건 뭐냐면은요, 어떤 권리가 내가 경매 낙찰을 받았어요. 어떤 권리가 내가 떠안아야 될 권리가 있어요. 내 부담이 되는 거죠. 어떤 권리는 그냥 자동적으로 없어지는 권리도 있단 말이야. 그건 나한테 부담이 안 되고 좋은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떠안을 게 많으면 그건 안 좋은 경매죠. 그렇죠? 그렇잖아요. 경매도 하나의 뭡니까? 투자죠. 안 좋은 투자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그래서 그렇게 떠안아야 되는 걸 갖다 우리가 인수지, 인수해야 된다. 낙찰자가. 그 다음에 없어진다. 소재. 소재가 이제 끌 소자죠. 불 끄는 거 소화기. 그렇죠? 소재. 제거한다. 그래서 없어지는 거를 갖다 우리가 소재주의 또는 소멸주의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재주의, 인수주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문제는 무엇을 기준으로 해서 어떤 권리는 소멸이 되고 소재가 되고 어떤 건 또 소재가 안 돼서 인수가 되느냐 이거예요. 그게 이제 다음 페이지 보면 그 그림 표에 나와 있죠. 그림에 보면은 자, 기준 권리라는 게 있어요. 경매를 신청한 권리. 누가 경매를 신청했느냐. 그래서 그 기준 권리보다 후순위는 당연히 뭐예요? 다 말소가 되어버려요. 소재가 된다 이거예요. 이제 선순위는 어떻게 돼요? 선순위. 자, 선순위 보니까 원칙적으로는 채권 확보 목적 권리는 소멸이 돼요. 말소가 돼요. 이 양반들은 뭐예요? 자기 채권 받아가면 끝이거든요. 굳이 남아있을 필요가 없죠. 근데 이제 계속 남아있어야 되는 그런 사람이 있어요. 존속기간이 있는 걸로. 권리들. 그죠? 전세권리, 임차권이 대표적인 거죠. 이런 건 말소되지 않아요.
단 전세권은 배당 요구를 했다. 전세권은 특이하게 담보물권적 성질도 있다고 그랬죠. 용익물권이긴 하지만은 그래서 우선변제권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마치 채권 확보 목적 권리처럼 돼버린다 이거야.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소멸이 되죠. 말소가 되죠. 자기가 배당 요구를 했으니까. 그러나 예외적으로 존속기간이 있는 권리임에도 말소되는 게 있습니다. 이제 이게 어렵죠. 이게. 그래서 그림 그 밑에 표를 한번 보실까요? 예컨대 이제 가압류권자가 이게 기준권리, 이 사람이 이제 경매를 때렸다 이거예요. 그러면 말이죠. 이 권리가 위에 채권 확보 목적 권리가 있잖아요. 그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경매를 때리면 순위가. 그러면 가압류가 원래는 5등이었지만 2등 자리로 이동을 하죠. 근저당이 채권 확보 목적 권리니까 근저당권이. 그러면은 말이죠. 그 뒤에 있는 놈들 전세권 임차권 3번, 4번 이게 존속기간 있는 권리잖아요. 선순위고 존속기간 있는 권리. 원칙적으로 어떻게 돼요? 그 위에처럼 그렇죠. 어? 말소되지 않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어? 원칙에 보면은 존속기간 있는 권리 비말소라고 되어 있잖아요. 근데 예외적으로 말소가 돼버린다고요. 왜? 이렇게 이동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거는 이제 주의를 하셔야 되죠. 그렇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경매를 하다 보면 워낙 변수들이 많습니다. 변수들이 많아요. 뭐 이렇게 했는데 뭐 유치권 같은 경우는 순위에 관계없이 다 떠안아야 되거든요. 아, 참 난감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권리 분석도 잘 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뭐 그 다음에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유치권 이런 건 현장 답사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떤 이론, 실무 뭐 굉장히 강해야 되죠. 그죠? 정말 어떤 프로들의 세계라도 볼 수도 있어요. 부동산에서. 그 다음에 이제 배당받는 거에서 배당 순위가 어떻게 되느냐 해서 1등부터 해서 8등까지 쭉 나열이 돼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경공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워낙 전문 분야이기 때문에 나중에 여러분이 이제 더 공부를 하고 싶으시면은 뭐 각 대학의 이제 평생 교육이라든 이런 각종 교육기관에서 경매 이제 관련 특강이 있죠. 그걸 이제 들으시면은 더 잘 이해하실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 다음 26번째 테마가 이제 중개실무 관련 등기법 해서 첫 번째가 부동산 등기법. 이걸 우리가 2차, 이제 다음에 이제 공시법이죠. 그 공시법의 두 번째 과목으로 해서 배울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 등기 특별조치법, 이건 거래계약서 편에서 보고요. 그 다음 세 번째 우리 실명법, 이거는 이제 1차의 민사특별법에 있었습니다. 그죠? 그런 내용들. 그래서 사실 이제 실무가 보면은 정말 어렵게 나오면 어렵게 나올 수도 있죠. 그죠? 다양하게 연계되니까. 그다음 마지막으로 27번째가 중개 실무 관련 이제 부동산 공법들입니다. 이걸 이제 어쩔 수 없이 우리 이제 2차 나머지 이제 정말 이거 많죠, 그죠? 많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우리 첫 번째 국토법, 그래서 토지거래 허가제가 중요하고요. 토지를 중개했는데 하필이면 이제 그 지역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에요. 이런 경우 이제 뭘 주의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이제 농지를 중개했을 경우, 그렇죠? 이건 또 중개업자가 뭘 주의를 해야 되는지. 특히 이제 농지 취득자격 증명, 우리 농취증이라고 그러죠? 요 관련해서 내용이 또 이제 중요하게 되죠. 그걸 이제 우리가 뒤에 부동산 공법에서 이제 배우도록 할 것이고요. 다 끝났고, 이제 뭐 이제 잔챙이로 28번째가 외국인 토지법. 그래서 보니까 신고 허가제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 기한이라든지 그 다음에 위반 시에 제재상이 좀 차이가 있죠. 그죠? 이런 것들을 이제 비교하는 거. 또 허가는 어느 지역에서 받는가? 그러니까 보니까 군사부터 해서 뭐 특별보호구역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굉장히 우리 국가적으로, 대한민국 국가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지역. 이런 경우는 이제 굉장히 좀 그죠? 까다롭게 허가제를 시행하고 있다. 그래서 까다로운 행위 제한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렇죠? 여하튼 신고든 허가든 뭐예요? 행위 제한이구나. 그걸 위반했을 때 이런 또 제재사항이 따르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다음에 이제 마지막, 진짜 마지막, 장사 등에 관한 법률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묘지가 이제 문제가 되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묘지 그러지 않고 이제 그래서 분묘 그럽니다. 분묘. 그래서 분묘의 전유 면적, 누워 있을 만큼, 시신이 누워 있을 만큼만 해라 이거죠. 그래서 너무 많이 갖지 말아라. 죽어서까지 탐욕을 부릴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죠? 다 흙으로 돌아가는데. 그래서 개인 묘지는 30제곱미터 이렇게. 그 다음에 공설 묘지, 가족 묘지, 이거는 이제 여러분이 누워 계시잖아요. 여러분이 누워 계시면 더 넓게 할수록 더 좁아야죠. 그래서 10제곱미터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분묘 설치 이제 기타 면적 제한 말고 기타의 제한상 밑에 신고를 해야 될 의무가 있고, 또 뭐 기간도 보니까 아무리 많이 누워 있어도 최장 60년이에요. 60년이 지나면 이제 비워달라 이거죠. <laughs> 비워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기간이 종료되면 뭐 화장 봉안. 봉안이라는 건 이제 옛날에 납골이라는데 좀 혐오적인 용어다 해서 봉안 이런 표현으로 바꿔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중개 실무 관련 타법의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자, 이번 우리 기초입문과정 공인중개사법 및 중개실무의 목적은 뭐였다?
세세하게 하는 게 아니라, 그죠? 우리 공인중개사법 및 중개실무의 지도, 즉 나무를 한번 우리가 개괄적으로 한번 그려보는 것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